최선희 전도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17일 월요일입니다. 예레미야 5장 20절부터 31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의 새들이 가득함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 하려느냐.
천지 만물은 하나님이 정한 경계와 때를 따라 움직임과 멈춤을 결정합니다. 22절에 보시면 바다의 파도가 아무리 거세고 심하게 뛰놀아도 하나님께서 모래로 막아두신 경계를 쉽게 넘지 않습니다. 24절 하늘은 때를 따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리고 때를 따라 땅은 결실을 맺습니다. 자연은 그것을 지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분께 순종합니다. 그러나 정작 하나님의 언약 관계 안에서 가장 큰 사랑을 받았던 유다 백성은 어떻게 했나요? 23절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24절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순종이 아닌 배반과 반역이라는 죄를 지었고 그 죄는 하나님과 담을 쌓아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들은 속임, 이기심, 약한 자에 대한 착취, 불공정과 같은 것들을 일삼았습니다. 더 놀랍고 무서운 일은 31절 유다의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할 입술에 거짓을 담았습니다. 하나님과 그 백성의 거룩을 위해 섬겨야 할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의 성을 쌓기에 바빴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공동체의 지도자들의 타락을 이상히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태에 대하여 하나님의 외침이 있습니다. 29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31절 맨 끝에도 볼까요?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너희 그러다 나중에 어떻게 되려고 그러냐. 그러다 큰일 날 텐데 도대체 어쩌려고 그러느냐. 이러한 유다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평가하십니다. 21절입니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그들이 아무리 번창하고 거부가 되고 살이 찌고 윤택해져도 하나님을 떠나고 이웃을 속이고 억압과 착취로 살아가는 인생이라면 그건 어리석은 삶입니다. 사람의 본분을 상실한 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좋은 것을 누리지 못하는 비참한 삶입니다. 하나님이 보복하시는 삶, 아무런 희망이 보이지 않는 삶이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삽시다. 오늘도 이 창조 세계를 운영하시는 하나님께 두려움과 사랑으로 우리의 존재를 드립시다. 거짓과 탐욕을 멀리하고 이웃을 돌보며 정직과 겸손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삶을 살아갑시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월요일, 열방과 선교를 위한 기도. 주님께서 전쟁과 재난으로 고통받는 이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좌절의 상황에서 속히 벗어날 수 있도록 돕는 손길을 보내소서. 망가진 창조 질서로 인한 자연재해와 생태계 위협에 놓인 지구촌과 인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들의 사역과 삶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인내의 결실을 보게 하소서.
주의 아름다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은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주의 아름다움은 말로 다 형언할 수 없고 주님의 그 놀라우심을 다 표현할 수가 없네. 누가 그 지혜를 깨닫고 누가 깊은 사랑 측량할까? 보좌에 앉으신 주의 위엄 아름다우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내가 주를 경외함으로 주님 앞에 홀로 섭니다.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 찬양 받으시기 합당한 거룩하신 주님.